자, 이번 시간에는 기본적인 마우스 사용법이랑 일반적인 명령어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는 대부분 3버튼, 3개의 버튼이 있죠. 왼쪽 버튼 같은 경우에는 위치 지정이나 객체를 선택할 때 쓰게 되고요. 가운데 휠 버튼 있죠. 같은 경우에는 초점 이동, 그러니까 펜 기능이죠. 그리고 확대 축소, 줌 기능이죠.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쓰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버튼은 보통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단축 메뉴가 뜨는 거죠. 바로가기 메뉴가 뜨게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AutoCAD에서는 확대 축소를 하기 위해서는 이 가운데 휠 버튼을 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면을 이동할 때, 그러니까 펜 기능이죠. 휠 버튼을 누른 채 그렇죠? 마우스를 이동하시면 화면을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줌 범위라고 되어 있는데 휠 버튼을 더블 클릭하면 어떻게 되냐면 화면에 맞춰 가지고 전체 도면 내용이 이렇게 축소 또는 확대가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의 그 확대 축소 방향을 바꾸고자 할 때는 이 시스템 변수 줌 휠이라고 하는 시스템 변수로 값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앞으로 이제 명령어들을 하나씩 하나씩 배우게 될 겁니다. 뭐 라인이든 서클이든 폴리곤이든 하나씩 배우게 되는데, 바로 직전에 내렸던 명령어를 반복하고자 할 때는 엔터키 또는 스페이스바를 누른다는 거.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명령어를 취소할 때는 ESC키를 누른다는 거. 이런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죠. 자, AutoCAD에서요. 그리기 시작. 새로운 빈 도면을 하나 열었습니다. 빈 도면을 열자마자 습관적으로 이렇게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명령 command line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일단 동적 입력 있죠. 요거는 꺼놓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줌 하면 되겠죠. Z O O M, 단축키는 그냥 Z입니다. 엔터 치면 여러가지 옵션들이 있는 겁니다. 이 명령, 줌이라는 명령 안에 여러가지 옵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저는 전체 A 하고 엔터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마 빈 도면을 여신 다음에 습관적으로 zoom all 요거는 꼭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화면이 적절한 크기로 이렇게 축척이 됩니다. 자, 라인을 한번 그려보죠. 그렇죠? 왼쪽 버튼을 누르는 거죠. 아니면 여기다 직접 명령에다 라인 아니면 L 하시고 엔터 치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점 마우스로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이렇게 계속 명령어를 입력하다가 끝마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엔터 치시든지 엔터키 쳐도 끝나게 됩니다. 또는 ESC 취소키를 누르면 끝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끝났어요. 근데 라인을 또 그리고 싶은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그냥 라인 L 써줘도 되지만 그냥 엔터키만 쳐도 직전에 수행했던 명령어가 반복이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엔터 쳐도 끝나게 되겠죠? 자, 서클 하나 그려보죠. 원 가지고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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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한번 이렇게 원을 그리니까 끝나버리죠. 또 그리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엔터 치면 바로 원 직전에 내렸던 수행했던 명령어가 반복되는 겁니다. 또 엔터, 원 그리고 또 엔터, 원 그리고 이렇게요. 아시죠? 어떤 명령어는 끝마치려면 반드시 취소키를 눌러야 되는데 어떤 명령 같은 경우에는 수행하자마자 일정한 조건이 되면 그냥 끝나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이 좀 이 command line을 항상 보셔야 됩니다. 위에 있는 이걸 보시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command line이 지금 어떤 명령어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명령어마다 옵션들이 다 뜨게 되는데 결국 원을 그린다고 그랬을 때 이런 옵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어디서 봐야 된다는 얘기죠? 이 command line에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걸 조금 더 키우자. 이렇게 command line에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죠? 뭐 두 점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두 점하고 클릭 클릭해서 두 점으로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적당히 그렸다고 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지금 당장은 이전 명령어를 직전에 수행했던 명령어를 반복 수행하고 싶으면 엔터키 또는 스페이스바를 누른다는 거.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명령어를 취소를 할 경우에는 ESC키를 누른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선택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를 선택했어요. 취소하고 싶습니다. ESC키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선택하는 방법도 물론 뒤에 배우겠습니다만은 클릭 클릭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선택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취소 ESC키. 자, 마우스를 드래그하지 마시고요. 이쯤에서 클릭하겠습니다. 손 떼세요. 왼쪽 버튼을 한번 클릭하고 손 떼고 오른쪽으로 하느냐 왼쪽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색깔이 틀리고 테두리 선 유형도 틀리죠. 이쪽은 점선인데 이쪽은 실선입니다. 왼쪽으로 가는 거를 우리가 크로싱 모드라고 합니다. 그러면 색깔 안에 들어오는 거랑 이 점선에 걸치는 것까지 다 선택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클릭해보죠. 선택되죠? 자, 취소 ESC키. 근데 만약에 저는 이 원만 정확히 선택하고 싶어요. 그랬을 때 이쯤에서 클릭하고 왼쪽으로 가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원뿐만 아니라 선까지도 선택되겠죠.
그렇지만 이쯤에서요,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Windows mode라고 그러는데 이 색깔 안에 완전히 포함된 것만 선택이 됩니다. 실선에 테두리 선에 걸치는 거는 선택이 안 됩니다. 이렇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선택하는 방법 세 가지, 하나씩 하나씩 찍어서 선택하는 방법이 있고요. 선택을 취소할 때는 어떻게 해요? ESC 키 누른다는 거. 그리고 왼쪽으로 가는 거는 크로싱 모드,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Windows mode라는 거 꼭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택이 지금 될 수 있는 것들은 약간 어떻게? 이렇게 보이시죠? 하이라이트 되는 게 보이시죠? 예, 그렇게 해서 아, 이게 선택이 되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택은 뭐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지울 때도 쓰겠지만 여러가지 용도로 해서 객체를 선택해야 될 때가 많겠죠. 지울 때는 delete 키 누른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치가 있고요. 자, 선택할 때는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선택하는 방법, 또는 이게 드래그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드래그 하면 이렇게 돼요. 그렇죠? 보통 이제 클릭하고 손 떼셔야 되는데 Windows 생각하셔가지고 드래그 하시는 분이 있어요. 왼쪽 버튼을 누른 채 찍 드래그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올가미식으로 해서 선택이 됩니다. 물론 이게 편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반드시 이렇게 돌리느냐 또는 이렇게 돌리느냐에 따라 틀리죠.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게 크로싱 모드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Windows mode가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도 좀 기억을 해 놓을 필요가 있겠죠. 자, 선택하는 방법 크게 세 가지 있다는 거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확대 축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저부터 해볼까요? 순차적으로 확대 축소 한번 보겠습니다. 휠을 돌리시면 돼요. 위로 가면 확대, 아래로 내리면 굴리면 축소가 되는 거죠. 확대, 축소, 확대, 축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쓰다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쓰다 보면 이게 확대 축소 방향이 약간씩 다릅니다. 프로그램마다. 어떤 데는 아래쪽으로 당기면 확대가 되고 위로 굴리면 축소가 되는데, 캐드는 어떻습니까? 위로 굴리면 확대, 아래로 굴리면 축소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특정 프로그램에 익숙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프로그램 배울 때마다 항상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이 휠 방향이 안 맞는데 <laughs> 손에 익은 방향하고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곤욕을 치르는 경우가 많은데, 자, AutoCAD에서는요 줌 휠이라고 하는 이 변수를 이용해서 줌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위로 굴리면 확대입니다. 아래로 굴리면 축소가 되는데 한번 바꿔보죠. 줌 휠 됐죠? 엔터 치면 0으로 잡혀 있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F1키 한번 눌러보시죠. 그러면 도움말이 바로 뜨게 됩니다.
아, 바로 안 뜨나요? 동적 입력이 이때가 돼버리네요. 그러면 다시요. 줌 휠 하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F1키 눌러보시죠. 그러면 이렇게 시스템 변수가 뜨죠. 0으로 되어 있으면 앞으로 이동하면, 앞으로 굴리면 확대되고 뒤로 굴리면 축소된다. 근데 1로 해놓으면 그 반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줌 1 엔터. 그럼 1로 하고 엔터. 바뀌었죠? 그럼 위로 굴리면 축소가 되고 아래로 굴리면 확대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 취향에 맞게끔 작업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줌 휠 엔터 0으로 다시 엔터 기본값으로 되돌려 놓겠습니다. 확대 축소할 때는 휠을 돌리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많이 쓰는 동작이, 많이 하는 동작이 화면을 이동하는 거죠. 여기서 작업했다가 여기 가서 작업하고, 여기서 작업했다가 여기 가서 작업하고, 그렇죠? 가운데 휠 버튼 있죠? 이걸 꾹 누른 채 이렇게 마우스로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 이게 팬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명령어는 PAN 엔터 치면 손바닥 모양으로 바뀌죠. 여기서는 왼쪽 버튼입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끝마치고 싶으면 엔터 하면 또는 ESC 누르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보통 명령을 치기보다는 가운데 휠 버튼을 누른 채 이렇게 이동하는 기능을 여러분이 많이 하실 겁니다. 아시죠? 자, 여러분들 팬 기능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휠 버튼을 더블 클릭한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작업을 하다 보면 막 이렇게 축소 또는 확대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럴 때마다 전체 내용을 한꺼번에 화면에 꽉 차게 이렇게 보고 싶을 때 어떻게 하냐면 가운데 휠 버튼을 더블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빈 공간에서요. 따닥 하면 이렇게, 축소했을 때도 따닥 하면 이렇게, 아시죠? 이 따다닥 동작을 더블 클릭 있죠? 가운데 휠 버튼을 더블 클릭하는 겁니다. 확대된 상태에서 이렇게, 축소된 상태에서도 이렇게, 아시죠? 네, 이런 부분들 좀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좀 정리를 해보죠. 확대 축소할 때는 휠을 굴리면 되는데 휠 방향이 안 맞을 때는 줌 휠이라고 하는 이 변수 값을 조정하시기 바랍니다. 기본값은 0으로 잡혀 있는데 1로 하면 휠의 방향이 줌 확대 축소의 방향이 반대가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화면 이동할 때는 휠 버튼을 누른 채 마우스를 이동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전체 내용을 화면에 꽉 차게 보고 싶다 그러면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하시면 된다는 거. 화면에 맞춰서 보는 겁니다.
그렇죠? 물론 나중에 이제 줌이라는 명령어를 엔터 치면 All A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확대했어요. 줌하고 A, All 엔터 치면 이렇게 됩니다. 적당한 크게 되는데 더블 클릭해 보시죠. 그러면 더 크게 되죠. 화면이 꽉 차게 되는 거죠. 더블 클릭은 zoom all은 적당하게 된다 이렇게 보셔도 지금 상태에서는 무난할 것 같습니다. 아시죠? 자, 기본적인 확대 축소, 그리고 화면 이동 기능, 그리고 더블 클릭 기능, 줌의 방향 변경하는 기능, 이런 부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